많이 많이 받아지고 100년이면 200년에 1000만 년을 이어가세.
입장을 하겠습니다. 개교 101주년 기념 가락초등학교 총동문회의 동문가족 한마당 축제에 우리 각 기수들 입장이 있겠습니다.
선생님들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1년에 한 번 전 동문이 어우러져 42회 선배님들이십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이렇게 만국기가 휘날리는 운동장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동문 여러분, 우리들의 운동장에서 환한 얼굴로 마주보아 웃을 수 있어 참 기분이 좋습니다. 또 모교의 개교 101주년을 맞이하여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 지난해에는 100주년 기념사업회 이기성 회장님 필두로 개교 100주년 행사를 성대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4월에는 지역 주민과 내빈님을 모시고 성대한 축제를 열었고 9월에는 각 임원진과 천문대 가을 미생 산행도 하여 화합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10월에는 100주년 조형물 사업과 11월에는 가락 100년사를 발간했습니다.
저도 이 자리에 이렇게 초대받게 되어서 무한한 영광입니다. 평소 총동창회에서 본교 재학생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지원을 많이 해주십니다. 그 덕분에 우리 어린 후배들이 학교 생활을 굉장히 열심히 잘하고 있고 가락초등학교 학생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애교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열심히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교직원을 대표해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제가 100주년 기념사업을 맡은 것은 제게 큰 행운이었고 진행하는 4년 동안 저의 삶의 의미 그 자체였습니다. 지난해 11월 25일 가락 백년사가 발간되던 날, 야, 참 기분이라고 하며 인사를 드렸습니다. 가락 백년사가 우리 손에 주어졌지만 사실 백년사를 만드는 과정은 지난해였습니다.
자, 야, 아, 드디어 이제 빨리 빨리 1등, 2등 말씀 물었다. 1, 2등 말씀 물었다. 때려다라면 달라. 네. 56회. 56회 빨리 나와보이소. 56회. 53회도 나와있어. 네. 보태고 있어. 저 술 먹는 사람 자꾸 술 먹이지 말고 저. 자, 빨리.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네, 여기 가운데로 오세요. 경보입니다. 경보. 경보. 두 발 중에 한 발은 무조건 땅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MBC, KBS, SBS 취재 나왔어요.
아시겠죠? 네. 두 발 중에 한 발은 무조건 땅에 붙어 있습니다. 자, 54회 나오세요.
어째 이래 이쁩니까?
54회.
엄마 아버지가 이쁘네.
54회 나오세요. 54회. 54회 나오세요. 53회. 두 발 중에 한 발은 땅에 붙어 있어야 돼. 오, 야. 오, 나이스. 야. 냉정합니다. 다 주지 말고 2, 3, 3, 4등 주지 말라고. 자, 준비. 준비, 출발! 야. 야, 54회. 굉장합니다. 굉장합니다. 자, 보셨죠? 잠깐 상위 줄 탔어. 그렇지. 줄 탔어. 4학년 다 나왔어? 5학년. 5학년 없어? 5학년 어디 갔어? 입니다. 재학생들, 우리, 굉장히 지금 현재, 중요한 거. 1등, 2등은 선물이 있는데 나머지는 선물이 없어. 알겠지? 잘해야 돼요. 자, 2학년, 3학년 준비! 준비! 출발! 야, 이야, 오, 좋아. 자, 4학년 나오세요. 4학년 출발! 오, 빠르다. 이야, 빠르다. 오, 자.
청팀 와이라노. 청팀 와이라노. 오, 백팀. 야, 굉장히 많이 몰아보신 것 같아요, 돼지를. 이야, 엄청 빠릅니다. 청팀 누님, 화이팅! 오, 백팀! 야, 여유 있습니다, 백팀. 백팀 아주 여유 있습니다. 백팀 아주 여유 있고요. 팀이 갑자기 속도를 냅니다. 청팀이 갑자기 속도를 냅니다. 백팀이 약간 앞서 청팀이, 아이고. <laughs> 잘 따라가다가 갑자기 백팀이. 자, 오, 백팀 좀 더, 좀 더. 청팀, 누님, 빨리, 빨리. 청팀 화이팅! 청팀! <laughs> 오, 자빠질 뻔했다, 청팀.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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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좀 크게. 아, 우리 형님 키가 커가지고. 오, 잘 통과했다. 이야, 좋습니다. 오, 청팀 좋습니다. 청팀. 야, 청팀 좋습니다. 청팀. 오, 청팀 빠르다. 오, 백팀. 이야, 백팀 잘한다. 백팀 잘한다. 오. 저 형님 모가지가 너무 길다. <laughs> 오. 이야. 오, 야, 백팀 빠릅니다. 청팀 힘내야 돼. 청팀 힘내야 돼. 갑니다. 과연 현재 백팀이 400점, 청팀이 300점. 아가 오늘 또 자, 자, 이번에는 백팀 승리! 아, 저는 여기서 끝날 줄 알았는데 백팀 이기는 바람에 진짜 결승. 아니. 네, 모든 말 안 되고, 모든 말 안 되고. 네, 모든 말 안 됩니다. 모든 말 안 됩니다. 자, <laughs> 잘한다. 이야, 오, 민창님 잘한다. 와, 지금 이 형님도 때리고 있습니다. 못 따라잡아서 못 때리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자, 야, 잘 뛴다, 잘 뛴다, 잘 뛴다. 야, 자, 우리, 자, 52 누님 화이팅! 야, 미치겠네. 바지 나오면 안 되고, 나오면 안 되고. 네, 청팀은 끝났고, 100팀의 여자분 한 분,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오늘 체육대회 마지막 최종 우승팀을 가리는 줄다리기입니다. 현재 청팀과 백팀, 백팀과 청팀 점수가 500대 500 동점입니다. 자, 줄 잡으시고요. 준비 시작! 아이샤, 아이샤, 아이샤. 그만! 마시라고, 네. 청팀 땡기지 마이소. <laughs> 청팀 땡기지 마이소. 기준을 요 잡겠습니다. 네. 자, 준비! 시작! 그만! 하나로 뭉쳐가지고 좀 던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힘 많이 썼다. 아.
은희야, 은희야, 은희야.
잘났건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해진 운명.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내 사랑은 먹물 같아요. 잘났건 못났건 못났건 잘났건 정해진 운명. 아야야야 아야야야 내 사랑인데 맺지 못할 사랑일라 떠나가야지.
내 사랑은 가락초등학교 만만세!
기타의 누리 세 팀입니다. 가락초등학교의 개교 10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축하 공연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첫 번째 곡으로 들려드릴 곡은 논두렁 밭두렁의 다락방, 모두들 아시는 추억의 노래지요. 네, 열심히 식사하시면서 재밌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혼자서 알 수 없는 나를 관계고 억만 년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맛 사랑해. 사랑하는 마음보다 신나는 건 없을 거야. 상처받는 거 무엇보다 짜릿한 건 없을 짜릿한 건 없을까요? 짜릿한 건 없을까? 가수의 조약돌 사랑 갑니다. 노래는 1절만 갑니다. 1절만. 1절이니까 최선을 다해서 제일 잘 불러야 됩니다. 자, 이어서 42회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42회. 40회 화이팅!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본체 만체 돌아서는 모든 사람아 이렇게
45회 45회 한번 춤 보겠습니다. 음악 갑니다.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얼쑤 45회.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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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얼쑤
에헤요 날아라 에헤요 꿈이여 그리운 내님 계신 곳에 보라 하늘의 구름도 둥실둥실 떠가네. 높고 높고 저산 너머로 내 꿈마저 떠가라.
좋다.
둘이 둥실 떠가라. 우메 물마 님에게로.
오, 예.
이 넓은 땅이 보이지 않느냐. 그 말이 땅을 가는 이 못난 사람아 저 푸른 하늘 보이지 않느냐.
오, 예.
있다고 잘났고 없다고 못나고 갈때 비춘이 가서 없이 웃다가 그락한 세월을 남기며 구름처럼 흘러갈 가겨가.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 예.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은 사랑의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오, 49회, 야.
하얀 모래밭에 사랑이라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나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나 사랑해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보고 싶은 사랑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 사랑이야.
52회 나와주세요. 52회. 51회 화이팅!
옆집 누나랍니다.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 알고 보면 정도 많고
이야, 51회 남자만 나왔어요. 이거 오늘 우승각이다, 우승각. 이야.
울적하다 와요. 집에 놀러와요. 라면 끓여줄게요. 고민 있다면 와요. 소주 한잔하며 뭐든지 다 들어줄게. 날 보러 와요. 보고 싶을 때.
자, 우리 51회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저 하늘에 태양이 돌고 있는 한 당신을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는 한 당신을 좋아해. 가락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가락 없이는 못 살아. 가락 없이 못 살아. 사모해 가락을 사모해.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이 가락을 사모해.
죽어라 사나 가락이다.
사모해 사모해 가락을 사모해. 장미꽃이 비오기를 기다리듯이 당신을 사모해.
가락 없이는 못 살아.
<laughs> 못 가, 못 가. <laughs> 56회 못 가. <laughs> 자, 56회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56회부터 사회자 권한으로 2절씩 가겠습니다. <laughs> 자, 56회 누나야 달려가겠습니다. 56회 응원단 더 나가주세요. 56회 화이팅!
내가 사랑하는 누나야, 누나 좋아요, 정말 좋아요. 나만을 사랑해주는 그 누나가 있어 정말 좋아요.
백댄스 안 좋으면 잘라본다.
내가 사랑하는 누나야. 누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그렇게 말했지만 한 시간도 못 가 후회했어요. 내가 사랑하는 누나야.
오세!
내 모든
その瞳がその言葉が嘘でもそれは完全な愛。はいはい。 네 그래 내가 봐도 난 3, 2. Queen card, I'm hot, my forever is spotlight. 날 봐, I'm star, star, star. Queen card, I'm proud, I'm twerking on the runway. I am a queen card, you wanna be the queen card.
오, 야.
I'm a queen card, I'm a queen card. I'm a queen card, I'm a queen card, I'm a queen card.
오, 야. 또 남았어, 또 남았어. 여기까지 볼게, 여기까지.
서로 서로를 느끼면서 영원토록 향기로운 우리의 사랑이여.
57회 화이팅!
이별은 싫어 추억의 그림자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리워져요 철없던 우리 사랑이. 내 사랑 그대 그대여 다시 한번 사랑해요. 아름다워요 철없던 사랑이.
이별이 싫어 추억의 그림자가 너무하다. 그리워져요 철없던 우리 사랑이.
아싸, 57회.
내 사랑 그대, 그대여 다시 한번 사랑해요. 아름다워요 철없던 사랑이.
고향은 가락이고요.
오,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딱 부르시는 여자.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 살고 꽃향기가 나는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갔나, 사랑 불만 지펴놓고.
오, 50회 백댄스 화이팅! 백댄스 좋아, 백댄스 좋아.
오봉산 돌탑 위에 새겨진 너희려 꿈에라도 만날 수 있을까.
아싸!
나는 사랑 찾는 꽃마차, 나는 야근거리는 꽃마차. 오늘도 그리움만 하늘에 적어본다. 저 사람 가라 아가씨.
50회 백댄스 뭐합니까, 나머지? 둘이서 다 하고 있다, 둘이서. 50회 화이팅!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생머리, 살고 꽃향기가 나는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으로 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